아, 나 요새 텍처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진짜 moving 좀 많이 깨닫는 중. 텍처는 진짜 moving 엄청 넓게 넓게 쪼개더라. 좌따당 우따당 할 때 막 그냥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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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약간 존나 넓게 넓게 침. 저 정도로 넓게 쳐도 되는구나 싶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aim이 일단 개 좋아 그냥. 오늘 영상인가 그저께 영상 오멘 하는 거 있거든요. 그냥 벽 느껴지더라 진짜.
5kill 남았습니다. 아군이
듀할까? 뭐 왔네? 초대를 받았다는 소리는 게임을 하고 싶다는 소리겠죠? <laughs> 지랄을 해라. 잠복기 방지가 왜요? 어떤데? 아스파스야 네온 한수 알려준다? 미친놈이네 그냥. 뭔 갑자기 또 이상한 또 어디서 물이 들어서 또 갑자기 네온장인이요. <laughs> 행위호로 치팅해드림. <laughs> 저도 진지픽인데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너 여기도 네온 아니야?
여기도 네온 하긴 했는데 왜? 하지 말까?
네온해 네온해. 너 요즘 생활 패턴 어떻게 되냐?
나는 9시 반에 일어나고.
오후?
어.
야, 늦게 잘 일어나네. 아싸리 그냥 개늦게 잘까 진짜?
나는 지금 마스터즈, 나는 지금 캐나다 사람이야 지금. <laughs>
캐나다 가면 좋겠다. 딱 지금 너 딱 지금 아침 먹을 시간이네 캐나다 가면.
나 시차 적응 할 필요 없어.
아, 너 저 시차적응으로 가야 되는데 나 저거 못하겠어 님들. 나 요새 맨날 일찍 일어나가지고 지금 큰일 났다. 지금도 졸려 죽겠다.
근데 버스 탈 준비해. 오늘 아침에 메테오가 내 네온을 보고 듀오 신청을 했어.
태훈은 근데 할 거 없으면 그냥 듀오 신청하는 애 아닌가?
아니다 아니다. 아침 9시에 신청을 넣었어. 와, 니 네온 좆된다 이러면서.
할 거 없어서 신청 넣은 거 맞죠?
클릭도 있다. 클러치하고 메테오가 함성을 지르는.
Careful stun and shotgun.
No. Okay.
One year, one year, one year.
Go back. Neon low.
A 지점 적 발견.
Neon low.
나딘 나딘 나딘.
Going in, going in.
One more, one more. 레이나 힐링.
그림자가 간다. 여길 지킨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맛있노. Half HP. Nice.
Nice.
감히 날?
아, 텍스처처럼 쏘고 싶다 진짜.
왜 불러 나?
<laughs> Hello 텍스처? 롱스처?
<laughs>
그림자가 간다.
Can I break?
사이퍼 aiming.
Yeah, Cypher aiming. Wait, wait.
야, 아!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Cypher was aiming. Cypher was aiming. Yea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귀여운 자식 그냥.
The last.
Aiming, aiming, aiming.
뭐해 이 자식아. 점프 peeking이다 이 자식아. 너가 맞아라?
Nice nice.
아, 너 안 맞았네.
어, 안 맞았다.
어, 안 맞았네, 안 맞았네.
너 설마 나 맞춰가지고 좋아가지고 웃었던 거야?
아니, 아니. 무슨 소리야.
맞힌 줄 알고 좋아하는 거지 지금.
아니, 아니, 아니. One tap 나길래 웃겨가지고.
My camera.
One way만 까고 앞에서 봐 이번엔.
B 그냥 뛰나 본데?
I smoke.
No, no, no.
어, sorry, sorry. 아, 연막 치지 말고. 어, 에이쇼 드론.
I go back. Okay. Yeah, go back here, bro.
봐줄게, 봐줄게.
I go cover you. You can cover our deal.
야, 얘 stun 맞았었거든?
I go heaven to hold it. Yeah, nice, nice.
아, 개 아깝다.
I think one shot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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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Nice.
Got it. 아까 텍처 대회 영상 보니까 깨달은 것 같기도 하고 moving을. 완전 우리 젠지잖아 지금. 상대 MIBR이고.
그러니까 상대 아스파스 뭐 없네. 뭐 없네.
어. 네온 아스파스 별거 없는데?
Need camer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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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스파스 올드타운 와야겠다.
You can save your cam.
내 옆에 붙는다.
그림자 소환.
I think B rush.
Rush, rush.
도망칠 곳은 없다.
아이고 사이트.
도망쳐봐라.
팔아 팔아 팔아. 레인 팔아.
Inside, inside, inside.
Inside, right?
Kill camera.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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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알았어.
어, stun shot 맞았다.
잡긴 했어, 잡긴 했어, 잡긴 했어.
어, 얘 돌릴 수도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위치도. 하나 돌린다.
They go. One mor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1대1 1대1.
그림자가 간다.
반해야 돼. 아, 아까워라.
아비.
아, 바로 들어오네. 아, 좀만 기다릴 걸 그랬나? 아, 근데 무조건 사이트 안에 있는 게 맞아서 그냥 이건 바로 할 걸 그랬다.
I try to pick.
멀리 있을 리가 없었다 방금. 연막인 거라서.
그림자가 간다.
B again, B again.
탈출.
먹으면 메인.
Okay.
그림자 소환.
Inside one.
막아줘 제발. I think all there.
네 위치는 파악됐다.
스파이크 설치.
야, 망상 까줄게.
야, 72. 오면 72. 반피.
Main smoke.
그림자가 간다.
얘 망상 없어, 오면. 오면 팀 카비, 카비. Nice. 카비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이트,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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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사이드
사이트.
Nice. 와, 해잘했다 뭔가.
Nice.
이게 카론식 오멘이고.
이게 네온이고.
Nice, 좋다. 텍스처식 네온. 카론님 오늘 경기도 화이팅입니다. 네, 텍스처랑 같이 힘내보겠습니다.
그림자가 간다.
야, 잡을 수 있나? Nice. 항상. Nice. 오이!
카메라가.
Nice.
<laughs>
야, 둘이 잘 막았다잉?
Nice, 잘 먹었다.
한 10점 정도 먹고 싶네. 욕심내.
그림자 소환.
B.
계속 계속. I think default.
One E, one E, one E, one E. Inside.
어디
One more, one more, one more.
뒤를 조심했어야지.
One more sofa.
Lane, lane, lane,
One more sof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팔아 팔아.
시야를 훔쳐주지.
Blinded, blinded, blinded.
와, 이 자식 그냥 미친놈이네 그냥.
좋다, 좋다.
야, 진짜 나 깨달은 것 같아 약간 목표야. 내가 어제 텍처 유튜브를 봤는데 얘가 존나 moving을 널찍널찍하게 쪼개더라고. 좌따당 우따당을 할 때.
아, 그지, 그지.
똑같이 하니까 완전 잘 맞네 이게.
흔히 말하는 우팅 쓰는 사람들처럼 막 짧게 짧게 안 하고 막 튀어 하잖아.
그니까. 와인 가봐야겠다. 와인 간다 이번에.
그림자가 간다.
아니, 나 쏘는데.
Shut up.
I don't know.
켈비드, 켈비드, 사이퍼.
오늘 한 번 더.
Be inside, be inside, be inside, be inside.
이 inside 뭔데?
나갈까 그냥?
나가던가, 나가던가.
No one mid, no one mid.
찌릿할 거다.
야, 오른쪽 끝에.
A의 적 발견.
빠진다, CT로. 오른쪽.
탈출.
더 빠진다.
One B.
망상 가자, 망상. Nice.
카미.
Blink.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link, blink, blink.
B link.
팀 A.
나 왜 안 자졌지?
Oh my god, oh my god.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한 대. 개꿀맛.
너 지금 내가 30K 프로젝트 해주려고 하는 거야?
<laughs>
Let me jump, let me jump, let me jump.
제거 완료.
Here, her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오멘 here, 오멘 here. 오, main smoke, main smoke.
Yes.
아캔 팔아. 레인 보는 중.
메인, 메인.
One.
Side, side, side. Arena 10 94, 94 Arena.
아, 이거 소반테 겐세 존나 잘
앞쪽을 정찰한다.
Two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two side.
아, 엔티.
까비.
그림자가 간다.
아, you guys wanna go A rush?
아, 러시 아니야, 러시 아니야.
No, no, no. We will come back here.
I break Cypher cam. I break Cypher cam.
Ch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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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꼬비, just 꼬비.
Go B, go B, go B, go B, go B, go B.
전기 충격.
난 써줄게.
Come on,
더 조심. 됐어. 아, 문 열어봐.
One side.
야, no side. 네.
Come here.
one more, one more, one.
맞게, 맞게. 맞게 죽었다.
60 on Cypher. 60.
나 그냥 여기 메인 남는다.
Planting.
Omen missing.
메인 남고 나 커비 볼게.
Left mark.
연막 하나 돌아와. 5초 뒤에.
Ah, two? Two here, two, two, two.
Can you jiggle CT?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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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market, two market.
Can you jiggle CT?
Two market, two market.
Cypher is low.
아, 계속 마켓, 마켓, 마켓 smoke, 마켓 smoke.
재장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ity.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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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오이!
Nice.
캐리. 야, 오멘 8 때렸는데 죽는데? 너가 때렸니 혹시?
You have skin?
나 120 때렸어, 오늘.
Guardian?
야, 맛있는데?
시야를
고생했네.
그림자가 간다.
오이!
One more, one more, left side. Two more, two more, two more, two more.
Sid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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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Going back, going back. 레이, 레이, 레이. 사이트, two side, two side.
재장전 중.
We go five city, we go five city, come on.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go awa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side, one more side. Go kick, go kick.
I'm gonna kill this fucking guy. Let's go, let's go.
하하하, 맛있노!
Nice.
아, GG.
GG.
Nice.
공격팀 승리.
그냥 개발랐네, 그냥.
이거야.
이거지. 야, 네온 괜찮다? 몽스처?
확실하다. 난 baiting 안 해.
난 바로 너 있어. 혹시 너 있어 알고 있니?
<laughs> 저번에 크프 형이 너가 죽었다는 소식이 있던데.
행돌은 죽었다. 네버 기브업은 죽었어. 너 있어가 탄생했을 뿐.
<laughs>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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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